네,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CJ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또 스니커즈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너무나 다양한 컬러로 다양한 모델별로 너무나 자주 나오고 있어서 좀 지겨운 느낌이 강한데, 어쨌든 그래도 이번에 나온 이지 350 V2 같은 경우는 예전에 발매했던 방식처럼 대륙별로 나온 컬러 중에 하나, 미 대륙에만 발매한 런드마크를 가지고 왔는데요. 네, 런드마크 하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다시피 스태틱하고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있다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스태틱하고 조금 디테일하게 비교를 하면서 어떤 부분이 조금 다르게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태틱은 치워두고, 박스는 기존에 나왔던 350 박스하고 똑같이 생겼고, 배송 중에 좀 박스가 찌그러져서, 그리고 제가 한 가지 팁이라면 팁이랄 수도 있는데, 제가 구입한 경로를 잠깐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제품을 피니시라인에서 구입을 했어요. 아시다시피 350 V2 같은 경우는 220달러잖아요. 그래서 220달러를 다 주고 구입할 경우에는 관세 범위를 넘어가기 때문에 관부가세를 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피니시라인에서 그동안 여러 번 구입을 한 경력이 있어서 위너스 서클이라고 하죠. 구입할 때마다 포인트를 적립해 주는데, 이번에 이 모델을 구입하면서 제가 그 전에 쌓아뒀던 포인트를 이용해서 위너스 서클 20달러를 사용해서 200달러에 구입을 했어요. 200달러면 이제 관세 범위에 딱 맞는 가격이기 때문에 관부가세는 내지 않았고, 배대지를 통해서 배송료만 15달러 정도 더 쓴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그 피니시라인이든 아니면 풋 계열의 다른 샵들도 마찬가지고, 그 샵에서 꾸준히 구입을 하시다 보면은 포인트가 쌓이면서 피니시라인의 위너스 서클처럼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관부가세 범위 아래로 가격을 낮출 수 있는 이런 방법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네요. 피니시라인이 그렇게 구입을 하기가 쉬운 그런 사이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능하다면 그렇게 할인을 받아서 관부가세 걱정 없이 구입하시는 게 더 좋겠죠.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지금부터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신발을 꺼내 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스태틱하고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첫 느낌에서 스태틱하고 조금 다르다고 보이는 부분은 전체적으로 컬러가 아이보리 컬러 필터를 씌운 것처럼 스태틱이 굉장히 화이트 톤을 기본으로 조금 밝은 느낌이었다면, 이 런드마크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조금 톤이 다운된 아이보리 컬러 필터가 조금 한 겹 씌워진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네요. 갑피의 디자인은 거의 비슷한 걸로 보이는데, 가장 눈에 띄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라면은 요 뒤꿈치에 pull tab이 제거가 됐다라는 거. 그동안 여러분들이 이지 350 시리즈를 구입하시면서 너무 색깔놀이가 잦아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식상하고 희소성이 떨어진다 라고 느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런 얘기가 듣기 싫었는지 이번에는 굉장히 엄청나게 큰 변화를 줬어요. 요 pull tab을 삭제를 했는데, 사실 또 이 pull tab을 삭제하니까 깔끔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350 시리즈의 어떤 그 시그니처 같은 탭이 사라진 게 이 모델의 어떤 가치와 의미를 높이는 건지 아니면 조금 더 낮추는 건지 그거를 잘 모르겠어요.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풀 탭이 있는 오리지널 디자인이 더 눈에 익어서 그런지 그래도 이뻐 보이긴 하는데, 어차피 그 부분은 실제로 사용을 하기 힘든 부분이고 디자인적으로 들어간 부분이라 없어도 뭐 기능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심심한 느낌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첫 느낌은 뭐 그 정도고 다른 부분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디테일하게 컬러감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고 잠시 후에 static하고 컬러감이나 디자인에 있어서 아니면 신발의 쉐입에 있어서 어느 정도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피 부분은 사실 기존에 나왔던 350 V2 모델하고 거의 똑같아요. 컬러만 조금 다르다 뿐이지 갑피에 쓰인 소재나 패턴은 동일한 걸로 보이고요. 니트에 쓰인 실의 컬러는 아이보리 컬러하고 약간 옅은 그레이 컬러, 이 두 가지 종류의 실로 전체적으로 구성이 된 걸로 보이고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갑피에 쓰인 니트의 패턴에 있어서도 파트별로 조금 다양하게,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빗살 무늬처럼 들어가 있고, 이런 쪽은 약간 격자 무늬처럼 들어가 있고, 이쪽은 또 굉장히 촘촘한 그런 패턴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멀리서 보면은 하나의 패턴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패턴이 조금씩 다르게 보이고요. 항상 그렇듯 V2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가로 메쉬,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만 내부가 비치는 투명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막혀서 보이지가 않고요. 디자인은 똑같으니까 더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신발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일한 패턴이 반복되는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뒤꿈치는 전체적으로 다 패턴이 들어가 있는 니트 소재였다라고 한다면은 이 뒤꿈치 부분은 살짝 V자 형태로 베이지색 한 가지 컬러의 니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로 보이네요. 그리고 가운데는 굵은 실로 양쪽을 꽉 묶어 놓은 듯한 그런 stitching이 들어가 있고요. 니트를 마감하는 요 piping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렇게 전체적으로 마감해 놓은 요 부분은 static 같은 경우는 밝은 하얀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요 부분의 컬러도 요 뒷부분에 쓰인 요 니트의 컬러와 마찬가지로 아이보리 컬러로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살짝 화이트 컬러보다는 톤이 조금 다운된 조금 차분한 그런 아이보리 컬러여서 하얀색으로 된 것보다는 조금 오염이 됐을 때 눈에 덜 띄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신발의 뒤꿈치 안쪽에는 이렇게 양 사이드에 양쪽으로 쿠션이 들어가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지350 같은 경우는 착화감이 굉장히 좋고 힐 슬립도 거의 없다시피 한 그런 느낌을 주는 신발인데, 내부에 이렇게 쿠션이 구성되어 있어서 그런 착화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겠죠. 딱 측면에서 보셨을 때 이 각도, 제가 이제 신발을 신을 때 힐 슬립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 이 각도가 힐 슬립이 있느냐 없느냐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보시면은 런드마크도 상당히 조금 누워있는 편이긴 하지만 듣기로는 이 부분의 각도가 조금 변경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후에 static하고 이 부분의 각도가 어느 정도가 변화가 있는지 한번 비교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midsole은 뭐 내부에 부스트 폼이 들어가 있는 건 동일하고, 요 부스트 폼을 보호하는 요 부분 말랑말랑하지만 조금 단단한 느낌이 있는 고무 같은 재질로 전체적으로 둘러져 있고, 뒷부분은 양쪽하고는 다르게 요 가운데 부분만 약간 옅은 주황색 느낌이 나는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 부분이 이렇게 아래로 이어지면서 outsole 바닥 부분의 컬러도 살짝 연한 주황색을 띠고 있고요. 이렇게 가서 또 앞쪽으로 살짝 이렇게 올라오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앞부분, 뒷부분을 앞뒤로 꽉 물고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볼 수 있고, 사이드는 이 컬러하고는 조금 다른 옅은 베이지, 아이보리 그런 컬러로 되어 있고요. outsole의 패턴은 기존의 350 V2하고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특별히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디자인 한번 살펴봤는데, 만약에 이 런드마크 모델이 뒤에 pull tab까지 달려서 나왔다, 근데 나는 static이 있다, 그러면 이 신발은 정말 구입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static하고 굉장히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얘네도 생각을 했겠죠. 여기에다가 이 pull tab까지 달아서 팔기에는 너무 양심에 찔렸는지 이 부분을 삭제하고 기존의 350 V2하고 조금 차별화를 하려고 한 것 같긴 한데, 과연 이 pull tab을 떼어낸 게 플러스가 될지 마이너스가 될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뭐 이 정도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바로 static을 꺼내서 어느 정도로 느낌이 차이가 있는지, 쉐입의 차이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static과 런드마크 두 개를 동시에 들어봤는데, 두 개를 동시에 드니까 색깔 차이가 꽤 나긴 하는 것 같아요. Static 같은 경우는 흰색과 그레이 톤이 섞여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좀 밝은 화이트 톤의 컬러라는 느낌이 강한 반면에, 요 런드마크는 조금 누리끼리한 톤이 조금 다운된 그런 느낌이 두 개를 동시에 드니까 확연하게 좀 차이가 나네요. 이렇게 보셔도 컬러가 많이 차이가 나는 게 느껴지시죠? 가까운 카메라에서 보여드리면 요 정도의 컬러 느낌이 다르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신발의 길이 한번 볼까요? 350 같은 경우는 반업을 해서 신기 때문에 둘 다 280인데 길이 부분은 거의 동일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신발의 폭도 거의 동일한 걸로 보이고요. 그럼 가장 중요한 뒤꿈치가 기울어지는 각도, 이렇게 내려놓고 볼게요. 확실하게. Static 같은 경우는 상당히 가파르게 경사가 져 있는 반면에 이 런드마크 모델 같은 경우는 살짝 완만한 각도를 보여주고 있네요. 눈으로 보기에도 확실히 static이 더 가파르게 누워있기 때문에 신발을 신었을 때 당연히 static이 더 뒤꿈치를 잘 잡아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드는데, 글쎄요, 왜 이 부분까지 이렇게 디자인의 변경을 줬는지 그 이유가 뭔지 정말 궁금한데, 예, 이 부분은 제가 잠시 후에 실제로 착용을 해보고 느낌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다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예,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디자인은 어디까지나 정말 100% 개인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어떤 게 더 이쁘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힘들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기존에 나왔던 이 풀 탭이 있는 요 모델이 더 눈에 익어서 그런지 제 개인적으로는 스태틱의 컬러가 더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뭐 스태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선명한 그런 느낌을 주는 반면에 런드마크 같은 경우는 상당히 부드러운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서 뭐 요 컬러의 선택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취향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보니까 뒤꿈치 부분이 각도가 조금 완만해지면서 전체적으로 뒤꿈치의 이 볼도 살짝 넓어진 느낌이 있는데, 이 부분도 실착을 하면서 느낌적으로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인솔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요 파이핑에 쓰인 요 베이지 컬러와 같은 컬러의 인솔이 들어가 있고, 그 위에는 항상 그렇듯 아디다스와 이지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디자인은 대략적으로 보여드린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쉐입에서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실착을 바로 해서 직접 착용을 했을 때 착화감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변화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지부스트 350 V2 대륙별로 발매한 모델 중에 미 대륙 쪽에 발매한 런드마크를 오른쪽에 신고 있고요. 왼쪽에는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스태틱 컬러를 신고 있습니다. 신발을 신는 데 있어서는 스태틱이든 런드마크든 두 개 다 이렇게 어려움 없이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쉐입을 가진 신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신발을 신었을 때 전체적인 느낌이 런드마크가 조금 헐렁한 느낌이 있어요. 예, 스태틱이 상대적으로 조금 조이는 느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지만, 스태틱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이 런드마크의 전체적인 발을 감싸는 그런 느낌이 조금은 헐렁해진 것 같아요. 사이즈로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스태틱 같은 경우는 반업을 해서 신었을 때 딱 적당하게 내 발을 안락하게 감싸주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라고 한다면은, 이 런드마크 같은 경우는 살짝 여유가 있어요. 이 런드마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정 사이즈로 신기에는 조금 작은 느낌이겠지만 반업을 했을 때 조금 헐렁한 느낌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뒤꿈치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발을 감싸는 느낌이 조금 달라요. 스태틱하고. 제일 중요한 뒤꿈치의 변화에 의해서 착화감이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굉장히 안타깝지만 뒤꿈치 쉐입의 변화로 인해서 걸을 때 뒤꿈치에 힐 슬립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예, 런드마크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사이즈로 신었을 때 이 스태틱 같은 경우는 걸을 때 뒤꿈치 쪽에 힐 슬립이 일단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 런드마크 같은 경우는 걸을 때 힐 슬립이 있어요. 지금 뒤꿈치가 미끄러지는 게 정확하게 느껴져요. 과연 왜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바꿔서 착화감의 느낌을 이렇게 떨어뜨렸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아니면은 미국 쪽 사람들은 이 정도로만 각도를 줘도 착화감이 만족스러운 그런 발 모양을 가져서 이렇게 한 건지, 제 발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은 확실히 힐 슬립이 발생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앞꿈치로만 뛰는 상황에서도 스태틱 같은 경우는 착 달라붙어서 양말을 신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한다면은 런드마크는 뒤꿈치가 헐렁헐렁하게 확실히 느껴져요. 야, 이 부분은 정말 너무나 너무나 아쉬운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이렇게 서 있다가 걸을 때 발이 먼저 올라가고 신발이 따라오는 느낌이 확실히 드네요. 아, 과연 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변경을 했는지, 굳이 돈까지 들어가면서 디자인을 변경했는지 정말 너무나 안타깝고 아쉽네요. 근데 뭐 발 모양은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제 발에서만 이런 걸 수도 있고 다른 분들한테는 더 편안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테니까 제 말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신발을 직접 한번 신어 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아무래도. 스태틱 같은 경우는 뭐 너무나 편안한 착화감에 cushioning이야 둘이 똑같은 부스트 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느낌이고, 다만 한 가지 다른 거는 힐 컵 뒷부분의 쉐입 변화로 인한 일체감의 저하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차이가 나는 부분은 뒤꿈치 부분의 heel tab과 뒤꿈치 부분의 쉐입의 변화 정도였으니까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네, 실착 리뷰는 이렇게 360도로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착 리뷰까지 하고 왔는데 저의 우려가 현실이 되고 말았네요. 이게 뭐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신발이 발과 딱 일체가 되는 조금은 타이트한 그런 느낌을 좋아해서 스태틱의 착화감을 더 좋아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조금 발을 타이트하게 잡는 느낌이 싫으시거나 조금 여유 있게 약간은 헐렁하더라도 여유 있게 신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런드마크의 쉐입이 더 맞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기존에 나왔던 350 시리즈들이 가졌던 착화감하고는 확실하게 더 여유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변화가 생겼다라는 점은 알고 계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EZ350 V2 대륙별로 발매한 시리즈 중에 그 두 번째 미 대륙에만 발매한 런드마크를 한번 살펴봤는데, 컬러는 사실 뭐 제가 아이보리 컬러 필터를 씌운 것 같은 느낌이라고 했지만 스태틱에 비해서 조금 더 차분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느낌이 좋으신 분들은 뭐 선택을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쉐입의 변화에 의해서 착화감의 변화가 생겼다, 이 부분은 꼭 알아두시고 런드마크를 선택하실 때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두 신발이 없고 둘 중에 하나만 사야 된다라고 선택권을 준다면은 저는 그렇게 큰 고민 없이 스태틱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제일 큰 거는 착화감에 있어서 스태틱이 저 개인적으로는 더 마음에 드는 그런 느낌이고, 컬러에 있어서도 화이트와 아이보리 그 중간 어딘가에 있는 이런 컬러보다는 화이트와 그레이 컬러가 확실하게 눈에 띄는 선명한 이런 느낌이 지금으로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이제 저는 EG350 V2 같은 경우는 정말 디자인의 변화가 많이 생기지 않는 이상, V3로 넘어가지 않는 이상 더 이상은 구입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또 모르죠. 정말 멋있는 컬러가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이런 식의 변화는 그렇게 크게 반갑게 느껴지지 않네요. 어쨌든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런드마크가 정말 너무나 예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런드마크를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비가 엄청나게 한번 쏟아지고 나더니 또 완전 찜통 같은 날씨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더위 조심하시고 에어컨, 냉방병 조심하시고 날씨는 더워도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면서 주말까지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랩의 CJ였습니다.